브릭스라는 게 있는데 지금 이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이 브릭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브릭스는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화국에서 이 5개 나라의 약자를 써서 브릭스라고 하는데, 2006년도에 러시아가 주축이 돼가지고 이제 중국과 함께 만드는 새로운 이제 경제 협력체 동맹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념과 상관없는 거예요. 이제 자국의 어떤 그 경제적 성장을 위해서 만든 경제 동맹인데, 근데 이 브릭스가 좀 주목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 이것이 미국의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새로운 화폐를 등장시키는 경제 동맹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주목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브릭스가 나라로는 5개밖에 안 되잖아요. 뭐 별 볼일 없는 것 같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인도, 중국, 러시아 요 세 나라만 딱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 영토 그리고 인구 생각해 보세요. 이 5개 나라에 속한 전 세계 인구가 40%가, 전 세계 인구의 40%가 넘습니다. 50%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 5개 나라가 모여서 뭐 해봐야 뭘 하겠느냐가 아니라 전 세계 50% 되는 인구를 가지고 동맹체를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미국이 함부로 건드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이 동맹이 결성되고 나서 별로 뭐 이렇게 좋은 성과는 못 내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런 정도로 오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브릭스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는 일들이 계속 또 많아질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뉴스에서도 브릭스가 점점 떠오르기 시작하는 때가 곧 오게 될 겁니다. 그때는 아, 이 브릭스가 그거구나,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브릭스가 앞으로 떠오르게 되는 이유는 결제 시스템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 나라의 그 중앙은행들이 지금 CDBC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작년에 CDBC로 시험 운행을 했습니다. 일반인들은 모르고 은행과 은행 사이에 정부기관과 해가지고 시험적으로 운영을 했고, 이제 올해는 구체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이제 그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가 다 지금 디지털 화폐를 만드는 것은 이미 흐름입니다. 이걸 하지 못하면 국제사회에서 이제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것은 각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만드는 이 CDBC는 하나의 과정인 거죠. 결국엔 이걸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단일화폐로 가기 위한 과정 가운데 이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건데, 이 브릭스의 결제 시스템이 놀라운 게 뭐냐면은 이 5개 나라가 각 중앙은행에서 만든 CDBC로 연동을 하는 시스템인 겁니다. 이런 시스템으로 하는 것은 이 브릭스가 처음인 거죠. 각 나라가 그 디지털 화폐는 만들어도 이를 연결하는 동맹은 없었는데 이 브릭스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 대단한 게 뭐냐면 5개 나라가 이렇게 시작하지만 CDBC를 가지고 있는 모든 나라들은 언제든지 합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CDBC를 통해서 사고 팔고 하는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합니다. 국가적으로. 이거는 이제 엄청난 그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종이 화폐를 이 브릭스가 만드는 게 아니라 CDBC를 기반으로 한 디지털 화폐를 만들어서 이걸로 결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브릭스에 함께 조인하려고 하는 나라들이 엄청 많습니다. 말씀드렸지만은 미국 쪽에 있는 우파 진영의 나라들도 브릭스에 가입해서 CDBC를 통해서 이러한 큰 결제 시스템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고 하면 많은 나라들이 동참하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의리에 살고 의리에 죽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거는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지금 브릭스에 조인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미국에는 엄청난 도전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브릭스를 주도하고 있는 게 중국과 러시아죠. 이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을 대적하고 있는 그러한 이제 두 나라인데 이 두 나라가 이 브릭스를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은 미국과 계속해서 패권 전쟁을 지금 해오고 있고, 사실은 이제 중국과 미국이 둘 중에 하나는 꺾여져야 이제 대장이 세워지는 거 아닙니까? 이 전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우크라이나 문제로 인해 잠자고 있던 용을 깨워서 러시아가 이제 일어났잖아요. 그러면서 이 그림이 어떻게 됩니까? 브릭스를 통해서 중국과 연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를 2대1로 상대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아무리 미국이라고 해도 러시아와 중국과 연합해서 2대1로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미국이 지는 겁니다. 예, 이제 그런 전쟁들이 이제 이렇게 준비되고 있는 거죠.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그리고 리비아의 카다피가 한순간에 제거됐었죠. 이게 이제 뭐 내란을 통해 쿠데타로 뭐 이렇게 죽은 것처럼 보여지지만 미국이 제거한 겁니다. 근데 시리아는 내전이 10년이 지났는데도 뭐 시리아가 대단한 나라도 아닌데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이라크의 후세인과 리비아의 카다피는 한순간에 제거가 될 수 있었을까요? 거기엔 이유가 있습니다. 사담 후세인하고 카다피의 공통점이 뭐냐면 석유 결제 시스템을 달러가 아닌 금이나 다른 통화로 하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행하겠다라고 장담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카다피는 막 금을 보이면서 이제 금으로 한다 막 하면서 공개도 하고 이랬었죠. 미국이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순간 그거는 바로 제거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동에 미국이 이제 사담 후세인을 공격했을 때 석유를 빼앗으러 가는 건다 아마 사람들이 이랬는데 미국이 뭐 그런 수준의 그 나라는 아닙니다. 석유는 안 건드려요. 근데 석유 대금을 달러로 계산하지 않게 되면 달러 패권이 유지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석유 대금을 달러로 계산하는 건 미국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기축통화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라크를 후세인을 제거하고서도 원유는 이라크 내에서 여전히 판매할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그리고 계산은 항상 달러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뭐 마음에는 안 드는데도 계속해서 지원해주고 우방으로 삼는 이유가 사우디아라비아가 제일 중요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산유국 중에서 이제 최고 큰 영향을 갖고 있는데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과 합의를 해서 석유 결제 대금은 우리는 달러로 한다 해서 중동의 모든 산유국들이 다 달러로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를 지켜주고 그 왕권을, 정권을 지켜주는 조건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사담 후세인이나 리비아의 카다피가 이 달러를 건드리니까 용납이 안 됐던 거죠. 그리고 케네디가 그 암살됐던 것도 사실은 그 보면은 케네디가 FRB는 사설은행입니다. 근데 이거를 국가은행으로 가져오려고 했다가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근데 뭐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달러를 건드리는 것들은 용납을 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가 됐었기 때문에 이것을 볼 때 브릭스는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엄청난 위험이 되는 겁니다. 미국이 볼 때 이 브릭스를 어떻게 해요? 미국에 도전하는 반미 세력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기축통화인 달러를 흔드는 게 됐죠. 그래서 절대로 미국이 좌시하고 둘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공동체를 어떻게 해체시킬 수 있겠습니까? 방법은 하나입니다. 전쟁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전쟁이 준비되고 있는 겁니다.